안녕하십니까. 부동산을 잘아는 아빠 부잘아빠입니다. 부동산 종합대책 공부하기 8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7번째 시간에는 2020년 6.17 안정화 방안을 공부하였었습니다. 총 4가지 방안이 있었고 그중 2개 방안인 과열지역의 투기수요 유입 차단과 정비사업 규제 정비까지 공부를 했는데 너무 양이 많아서 더 진행하기엔 무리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그 나머지 2개 방안은 다음 시간에 공부하겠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 나머지 2개 방안은 법인을 활용한 투기수요 근절과 1216 대책 및 공급대책 후속 조치 추진인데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과열되면서 여러가지 규제와 제재가 있었고, 이것은 주로 개인에 대해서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영악한 투자자들은 법인을 만들어서 투자를 계속하게 되었고, 정부는 이를 법인을 활용한 투기로 보고 법인에 대한 규제를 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법인도 법률상으로는 사람이므로 가해지는 제재와 규제는 결국 개인과 비슷한 양상을 보이게 되므로 대출, 세제, 관리 강화, 조사 강화 등 4가지로 이 압축을 하게 됩니다. 법인에 대한 첫째 규제는 주택 매매 및 임대사업자 대출 규제 강화입니다. 종전에는 규제지역 내 주택 매매 및 임대사업자의 주택담보대출은 LTV 20%에서 50%를 적용하지만 비규제 지역에서는 LTV 규제가 없었습니다. 이를 규제지역과 비규제지역 상관없이 모든 지역의 주택 매매 및 임대사업자에 대하여 주택담보대출을 금지하는 것으로 하였습니다. 둘째 규제는 법인 등에 대한 세제 보완인데, 이는 부동산 규제에 빠질 수 없는 세제상의 규제를 법인에게도 강화하여 적용하겠다는 것으로 디테일하게 한 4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먼저 종부세율 인상인데 개인과 법인에 대한 구분 없이 납세자별로 보유주택의 공시가격을 합산하여 종부세를 부과했던 것을 변경하여 법인 보유주택에 대해서는 단일세율로 개인세율에서 최고세율에 해당하는 3%와 4%를 적용하게 한 것입니다. 즉 2019년 1216 대책에서 개인의 종부세율은 2주택 이하 또는 조정지역 1주택 이하는 0.6%에서 3%, 3주택 이상 또는 조정지역 2주택 이상은 0.8%에서 4%로 변경을 했는데, 법인은 그냥 단순하게 최고세율을 적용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종전에는 납세자별로 종부세를 공제를 했는데 금액은 6억 원이고 1세대 1주택의 경우는 9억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주택자가 법인을 활용하는 경우 종부세 공제액을 좀 확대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개인이 3주택을 보유하면 총 공제가 6억 원에 불과하게 되겠지만, 만약에 법인을 2개 설립하여 그 세 주택을 분산 보유하면 개인 1주택 9억 원과 법인 2개에 각 6억 원씩 해서 12억 원이 공제되니 총 공제가 21억 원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를 막기 위해서 법인이 보유한 주택에 대해서는 종부세 공제를 폐지하게 됩니다. 또한 종전에는 법인이 보유한 8년 장기 임대 등록주택, 수도권은 6억 원이고 비수도권은 3억 원 이하인데, 여기에 종부세를 비과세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를 변경하여 법인이 2020년 6월 18일 이후 조정 대상 지역에 8년 장기 임대 등록을 하는 주택은 종부세를 과세하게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법인이 보유한 주택을 양도시 추가세율을 인상하였습니다. 종전에는 법인의 주택 양도 차익에 대해서 기본 법인세율의 10%를 추가하였고, 8년 장기 임대 등록 주택을 양도할 시에는 추가과세를 제외했었습니다. 이를 변경하여 법인이 주택 양도 시 추가세율은 20%로 인상하고, 법인이 20년 6월 18일 이후 8년 장기 임대 등록하는 주택도 추가세율을 적용하도록 하였던 것입니다. 셋째 규제는 부동산 매매업 관리 강화인데, 결국은 통제를 강화하겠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원래 부동산 중개업, 분양업, 개발업 등은 개별 법률에 따라 등록요건, 보고 의무 등을 두어 법정 업종으로 관리했지만, 부동산 매매업은 시장 교란 가능성에도 불구하고 자유업으로 영업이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이 부동산의 매매를 주된 사업으로 영위하는 법인을 법정 업종으로 지정하여 설립 요건과 의무사항 규정 등에 의해 체계적으로 관리하겠다는 것입니다. 넷째 규제는 법인 거래 조사 강화로 법인이 거래하는 것을 조사하고 감독하겠다는 것입니다. 먼저 법인 대상 실거래에 대해서 특별조사를 하겠다고 하였습니다. 당시에 경기 남부 지역에서 거래 과열이 관측되고 있어서 투기 가능성이 있는 법인 등의 거래를 대상으로 특별조사를 추진하겠다고 발표를 하였었습니다. 그 특별조사 대상거래 추출 기준을 보게 되면 법인은 부동산 매매업 법인 설립 후 6개월 내 주택 매수, 과밀억제권역 외 법인 설립 후 주택 매수, 주택을 매수한 둘 이상의 법인 대표자가 동일한 경우이고 20대 이하는 6억원 이상의 주택 매수, 외지인은 6월 내 2회 이상 타 시도 소재 주택 매수 등입니다. 이 특별조사를 통해 법인세, 증여세, 양도세의 탄류 여부를 주로 파악하게 됩니다. 그리고 종전에는 개인과 법인 구분 없이 모든 거래 주체에 대해서 단일한 실거래 신고 서식을 사용하고 자금 조달 계획서 의무 제출 대상도 동일하게 해서 규제지역은 3억 원 이상, 비규제지역은 6억 원 이상 주택거래 신고 시 제출하게 했었는데, 이 때문에 법인의 주택 매수는 단기 매매 등을 통한 투기 활용 가능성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이상거래 조사 추진이 좀 곤란했었습니다. 하지만 법인거래 조사를 강화하여 법인 주택거래 시 별도의 법인용 신고 서식을 작성토록 하고 모든 법인거래의 자금조달 계획서의 제출을 의무화하였습니다. 정부는 2019년 1216 대책을 통해 투기 목적 대출 차단, 주택 보유 및 양도차익 세부담 강화, 편법과세 회피와 불법 주택거래 근절을 추진했고, 이에 따라 15억 원 초과 주택담보대출 금지, 양도세 비과세 요건 강화 등의 하위법령 개정과 실거래 조사 상시화 등을 이행을 했습니다. 하지만 미비된 부분들이 계속 있음에 따라 2010년 6.17 대책의 네 번째 방안을 통해 그 후속 조치를 진행하고자 하였습니다. 그 세부 내용을 보게 되면 주택법에서 그 전매 행위 제한 위반 시 청약 제한, 가로주택 정비사업 주택의 분양가 상한제 적용 제외, 민간 택지 분양가 상한제, 주택거주 의무 기간 부여 등이 있고, 민간 임대주택법에서 임대사업자 등록 요건 강화, 보증금 미반환 시 등록 말소 후 세제 혜택 환수, 그리고 종합부동산세법에서 종합부동산세율 상향, 조정대상지역 2주택자 종부세 상한 상향, 또한 소득세법에서 1세대 1주택자 장기 보유 특별공제의 거주요건 추가, 조정대상지역 다주택자 양도세 주과 시 분양권도 주택수 포함, 주택 등 1년 미만 단기 보유 시 양도세 상향이 있으며, 지방세법 특례 제한법에서 임대 등록 시 취득세, 재산세 혜택 축소 등이 있습니다. 더불어 2020년 5월 6일에 국토부에서 수도권 주택공급 기반 강화 방안을 발표했는데, 세부적으로 공공성을 강화한 정비사업 활성화, 유휴공간 정비 및 재활용, 도심 내 유휴부지 추가 확보가 그 주요 내용입니다. 6.17 대책에서는 이에 대한 후속 조치 이행을 하겠다는 의지를 보이며 이에 대한 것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사업 공모 및 시범 사업을 착수하겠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별로 효과가 없었던 것은 당시에 미친 집값 폭등을 보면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2회에 걸쳐서 2020년 6.17 대책을 나름 꼼꼼히 살펴보았습니다. 계속 주택가격이 상승하니 정부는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 해당 내용도 많고 상당히 복잡한 방안이 제시되게 됩니다. 심지어 대책이라고 나온 것이 다음 후속 대책으로 인해 별로 의미 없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하였습니다. 여한 6.17 대책 이후에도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정부의 정책은 효과를 보지 못하고 주택가격은 계속 상승을 했습니다. 사실 그리고 부동산 대책이라는 것이 단기적으로는 바로 효과가 나타나지 않고 좀 장기적으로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진득히 기다리지 못하고 자꾸 대책을 끄집어내는 정부의 답답함을 이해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장기적이고 거시적으로 종합적인 플랜을 제시하지 못하는 한국 부동산 정책의 모습이 답답하기만 합니다. 부동산이라는 것이 삶에 있어서 꼭 필요한 재원이다 보니 부동산 관련 정책을 무시할 수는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잘못 이해하게 되면 금전적 손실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는 것이 힘이고 아는 것이 돈입니다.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는 잘 아셔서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2020년 710 주택시장 안정보완대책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생각입니다. 계속 부잘아빠 TV에 관심을 가지시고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구독 신청을 하시면 새롭게 동영상을 업로딩할 때 바로 알려드리니까 따끈따끈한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꼭 구독 신청하셔서 저에게 힘도 주시고 댓글을 통해 긴밀한 소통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은 부잘아빠의 부동산 종합대책 공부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